Ready go! 할 수 있어 상할 수 있어!
상우야 뭐하냐?
할 수 있어 뭐야!
동영아!
상 상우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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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아니 상우야 상우야
상우라 들려
너무 벌어졌다.
상우야 상우야
너무 벌어졌다. 동영아! 팀장님만 하면 어떻게 했냐면
성진아 시작하자마자 때려야 돼.
오케이 ready go!
어.
야 확연한 차이가 있구만.
와, 팀장님 이거를 또.
한번 더, 한번 더, 한번 더.
왜? 왜 씨발 왜?
오케이 Ready go!
아 현실주의.
오케이 ready go! 야 내 발이
민태 형 화이팅!
갑시다 갑시다 형이 준비되면 땡겨
아 형 이거 아 좀 주세요.
센터 좀!
등을 아 왜 이렇게 아니 왜 이렇게 아 왜 이렇게 욕심이 많으셔?
아니 팀장님한테 아니 팀장님한테 자비를
형 이거 센터 하자고 바로 시작해야 돼요. 형이 엄청 이뻐하잖아.
아 센터가 안 맞아 센터가.
센터 양보 좀!
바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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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로.
센터 센터 센터!
대충 됐어. 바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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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로.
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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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 이게 센터 어, 여기
어디 어디 어디
치열해 치열해 좋아!
바로 바로 해 바로.
Ready go!
어 밑에 표정! 오!
어.
와 미쳤다!
이야.
그래도 야 김도훈!
야.
와 인정! 성진아 모두가 너를 응원한다.
가자 가자 근데 등으로 당기는 거야 이거
성진아!
Wrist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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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
그래.
아, 어, 아니야, 아, 아예 안 떨어져.
wrist wrist wrist
그, 이거를 이렇게 당겨야 돼.
야 도훈아 이렇게 예민하게 굴어.
아니 예민한 게 아니라 이렇게 당겨줘야 돼. 뭔지 알지?
근데 내가 절대 안 줄 것 같아.
자존심 버리고 그러자.
오케이 가자
아 wrist 가야 돼 wrist 가야 돼
일단 이거 봐. 일단은 그래.
받, 받을게요 바로 할게요 wrist만 보고
오늘 진심 모드 나온다. 진심 모드.
오케이 준비 ready go!
오! 오구들! 와!
와. 와.
아, 나 알았어. 아, 네가 먼저 치면 안 되지. 민태형 받아줬어. 네가 미치면 안 되지.
그냥 백으로만 당겨, 나 백, 어, 백으로만.
왜 저 맞아. 어, 너 양아치 새끼 아니야.
어, 백만 당겨, 백만.
야,
너 양아치 DNA를 갖고 있어.
오케이 오케이
야 돈이 옛날 개새끼야 뒤진다.
졸제 양아치 됐어.
오케이 ready go!
어!
어.
와, 이 무력이다. 오! 이게 안 돼.
어, 이게 공격은 안 되지. 방어만 돼, 방어만.
와!
어 좋아.
와, 미치겠다. 이거 뭐야?
오, 이거 진짜, 와.
성재 이거 지면 너 무력이야. 지지 마!
와, 설마. 와, 설마.
강성진 너! 이- 야, 미쳤다.
형님, 지면 안 돼.